제목이 뭐야?
공통점과 차이점.
공통점과
예, 이걸 처음에 물어봐요. 공통점, 차이점, 그거 똑같은 거지?
아니요?
달라? 어떻게 다르지? 공통점은 뭐지?
공통점은 같은 거예요.
같은 점들을 찾는 거야.
네.
응. 그리고 또 차이점은?
다른 거.
다른 점들은 어떤 게 있는가? 그걸 찾아보는 거야. Oh my god. 안 갖고 온 게 있다. 셋 주사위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선생님? 나중에. 자, 그렇게 하고 제가 찍어서 올릴게요. 그러면 우리 게임으로 먼저 셋 게임을 하는 거예요. 아까 지영 선생님 설명해 주셨죠? 그 방법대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보면서 어떤 게 공통점이고 어떤 게 차이점이고 이런 얘기들 나누면서 게임 먼저 충분히 하고, 게임을 하고 나서 이걸 푸는 것은 많이 문제가 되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했던 거는 또 사용하지 않아야지 쉬워져요. 여기에 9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 9개를 다 사용할 거야. 했던 것 또 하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모양은 다르지만 무늬와 개수와 색깔이 같습니다. 아까 지영쌤 여러 번 말한 게 이런 과정, 어떤 것을 논리적으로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고능력을 키워주려고 너 말해봐까지 계속 요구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말을 잘해가지고 점수 더 주어도 돼요. 그래서 모양은 다르지만 여기서는 근데 다른 걸 말했지만 우리가 할 때는 같은 거 먼저 찾는 게 조금 쉽겠죠. 네. 여기는 네 가지가 다 되는 것들만 놓게 돼 있어요. 셋 게임의 기본 원리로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보기가 그것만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모양은 다르지만 무늬와 개수와 색깔이 같은 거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진한 걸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찾고 나서 그것을 지우는 단계, 그렇게 하면 좋겠다는 거죠.
음,
네, 한 번씩 가 지우고 라 지우고 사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나면 골라야 될 것이 이제 적게 남으니까 이런 과정은 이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니고 다른 문제를 풀 때도 이렇게 지워놓고 하는 어떤 문제 해결력을 조금 아이들이 키워갈 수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그 다음 다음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카드 찾기는 아까 우노 게임으로 아까 해봤죠. 그 게임을 통해서 양쪽에 있는 두 가지 조건이 맞는 것들을 자꾸자꾸 두 가지 공통점을 생각하면서 찾는 이런 방법이고, 여기서도 한번 사용한 거를 지워버리면 그 다음 거 할 때 쉬워져요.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아이들하고 해나갈 수 있도록. 그런데 그냥 바로 들어갈 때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느끼면은 보기에 있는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1번 그림의 특징을 한번 말해볼래? 은자가 한번 말해봐.
1번 그림에 숫자는 뭐니?
1번 숫자가 같고 숫자는 1 얘는 똑같고 모양은 세모 모양.
숫자는 뭐니? 아, 숫자는 1이야. 그리고 색깔은, 모양은 세모고 색깔은 뭐야?
색깔은 달라요. 파랑 빨강.
파랑이야. 그치? 그럼 이 조건 중에서 두 가지가 나에 들어와야 될 거야. 그러면 색깔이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파랑색이니까 보기 중에서 파랑색 있니?
아니요. 네.
하나 있는데 모양과 수가 똑같으니?
아니요.
아니요.
그럼 이거는 완전히 아닌 거야. 넌 땡이야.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색깔 말고 다른 거로 숫자로 보자. 숫자는 몇이니?
1이요.
1. 그러면 1인 거 보기에 있니?
네.
1인 거 나네. 그지? 그럼 거기에 또 다른 조건이 얘와 똑같은 건 뭐야? 세모 모양.
세모.
그래서 아, 숫자 1과 세모가 똑같다. 근데 그 옆에 걸 봤더니 그것도 숫자 1과 세모가 있지. 그래서 얘는 이쪽 것과도 될 수 있고 이쪽 것과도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찾아봐 하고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게 해주면 되겠어요. 14쪽에 보면 제목이 뭐니?
공통점과 차이점.
공통점과 차이점.
이번엔 네가 말해봐. 공통점은 뭐야?
같은 점이고 차이점은 다른 점.
아, 같은 점이고 차이점은 같은 점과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 자, 1번 카드. 처음에 있는 카드는 어떤 카드야?
다이아몬드 3개이고 보라색이고 꽉 찬
다이아몬드이고, 3개이고, 보라색이고, 꽉 차 있다. 아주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지. 그럼 이것과 나머지 카드의 같은 점만 먼저 찾아보자. 그럼 뭐가 같아? 다이아몬드 모양이 같습니다. 모양이 같습니다. 개수는 어때?
달라요.
다릅니다. 또 색깔은 어때?
다릅니다.
다릅니다. 무늬는 어때?
다릅니다.
다릅니다. 요건 찾기가 쉽겠다. 요건 네가 혼자 해. 그리고 옆에 것까지 혼자 해. 그래서 1학년 애들은 네, 숙제 내주시면 되겠죠.
숙제로.
두 페이지 다 숙제 내줘도 상관은 없어요. 너무 쉬워서.
어렵지 않아요. 여기는.
요게 더 쉽고 얘가 좀 더
네.
그죠?
그래서 그걸 같이 한 거죠.
네, 요건 선생님하고
이걸 수업을 하고 쉬운 건 숙제해
이거를 숙제를 내준
수업하고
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좋겠다.
거예요.
쑥쑥 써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주는 이제 제목이 뭐야?
거꾸로 해결하기.
거꾸로 해결하기.
거꾸로 해결하기. 뭔가 거꾸로 해결할 것 같아. 선생님 얘기 하나 해볼까?